안녕하세요, 맹이입니다. 이번엔 제가 자물쇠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물쇠입니다. 열쇠가 있습니다. 열쇠를 이 부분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끼우시면은, 그리고 왼쪽으로 돌리면은 열리게 됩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다시 잠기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다가 이 부분에다가 잃어버리지 않게 열쇠를 꽂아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속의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여기 밑에다가 열쇠를 꽂으면은 이렇게 열리게 돼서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. 보시죠. 이상 감사합니다.